비트코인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건 모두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국가조차 이를 알고 있는 것인지 지난 5월 공개된 비트코인 보유량 순위를 보면 1위로 다들 잘 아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좀 생소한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CEO 마이클 세일러가 만든 회사입니다. 그는 비트코인 22년도 비트코인 하락장에도 매도했다가 조단위 손실이나 놀림감으로 취급받은 유명인물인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의 예견대로 BTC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랐으며 결국 1조 넘는 수익을 기록하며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죠. 다시 돌아가서 공개 자료를 보면 2위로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당시 20만 7,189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했는데요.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 순위 1위죠. 아시다시피 미국은 현재 곧 다가올 대선으로 유세전이 치열한 상황인데요. 얼마 전 2024 비트코인 컨퍼런스 연설을 맡은 트럼프는 당선 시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사용할 것이라며 친암호화폐적인 발언을 한 바 있죠. 설마 이런 친암호화폐적 발언했다고 해서 무작정 매수 들어갔다가 손실로 고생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돌아가 중국의 비트코인 보유량 국가 중 3위에 위치한 모습입니다. 19만 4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모습인데요. 이외에도 영국, 독일, 우크라이나 등 비트코인을 보유해 나가고 있는 국가 외에도 테슬라도 순위권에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비트코인 약 1만 1,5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고 추정해 볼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국가, 기관 차원에서도 비트코인을 매집한다는 것은 이전 마이클 세일러와도 같이 장을 길게 보고 보유량을 길게 가져간다는 뜻이 되겠죠. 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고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엔 현 상황에선 하락과 횡보의 반복이죠. 결국 계속 지루해져만 가는데요. 최근 하락은 대량 자금 유출로 인한 것이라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대폭락은 결국 ETF를 통한 세력의 대량 자금 유출로 인한 것인데 현재 중동 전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이나 시장 상황이 좋진 않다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인데요. 금방 대량 자금 유출로 인한 것이라 말씀드렸었는데 지난 8일에도 거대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속출함에 따라 가격은 추가 하락을 보여준 것입니다. 거의 2천억이 넘는 물량이죠. 비트코인 1억 도달 이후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을 때 이후 이더리움, 솔라나 등 비트코인 차트를 추종하는 알트코인들은 죄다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어찌 매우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으며 상승했다가 횡보했다가를 반복하는 코인도 있습니다. 이 코인이 뭔지를 찾아보니 특정 코인을 현금화하면 이 코인의 수요는 늘어나게 되어 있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결국 이 코인의 dominance는 현금 유입과 전혀 무관하며 사람들이 코인을 현금화하면 가격은 오르기 마련이라 볼 수 있는 것이죠. 지난 5일 아침 9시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12%의 급락을 보인 상황에서도 이 코인은 반대로 4%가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무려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말입니다. 다른 날도 보실까요? 지난 9일 밤 9시 비트코인 4시간 봉입니다. 비트코인이 2%나 떨어질 때 이 코인은 0.42%가 올랐는데, 그럼 비트코인이 하락한다고 해서 이 코인이 상승하는 거면 반대로 비트코인이 오를 땐 이 코인이 떨어지는 걸까 싶어서 확인해 보니 이처럼 비트코인의 상승에 똑같이 상승하거나 전일 종가보다 위에 위치한 양상을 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비트코인 하락 시에 오르는 이 코인, 비트코인 상승에도 오르는 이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남겨드린 비트코인 소통방 링크로 8번 입력하시면 종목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믿기 싫으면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비트코인 소통방 800명이 넘는 관계로 선착순 9분만 받겠습니다. 실시간 종목 추천 받으실 분들은 편하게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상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